안녕하십니까. 자, 제가 오늘 영상을 왜 켰냐면요. 드디어 밀크TV의 첫 멤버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제 친구입니다. 아직은 대사를 안 적었기 때문에 그냥 저 혼잣말로 하겠습니다. 멤버는 많이 이제 사랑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뭐야 키냐고 하네요. 네, 바로 이제 이 뭐라고 하지? 이제 멘트 치고 있음이라고 하겠습니다. 멘트 치고 있음. 오케이. 자, 오케이, 멘트 치고 있음. 멤버가 된 소감은 소감, 어우야, 이렇게 오픈할 뻔했습니다. 멤버가 된 소감은, 아 근데 저 상대팀 너무 잘하는데. 어쨌든 멤버가 된 소감은, 자, 뭐라고 할까요? 아, 또 졌어. 아, 어쨌든 멤버가 된 소감은 뭐라고 될까요? 잉? 제 꿈이 유비거든요. 아, 유튜브. 와, 오케이, 딱 좋네, 딱 좋아. 그냥 제로투 치겠습니다. 그냥 바로 지금 당장 기다려보세요. 와우야. 너, 쳤습니다. 아, 그래서 기분이가 좋아요. 소감 감사합니다. 소감 감사. 소감 감사. 자, 어쨌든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으니까 많이 많이 저희 유튜브 만관부 불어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하게 유튜브에 제 닉네임을 치면, 제 유튜브 치면 안 나와요. 왜냐? 구독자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돼주시기 바랍니다. 아, 또 구독자님들은 구독자님들이라고 부르기 좀 뭐하니까 이제 뭐라고 할까요? 프랑스 할까요? 아니면 뭐 할까? 서울유? 서울로 하자. 서울유. 서울로 하자. 네. 님들은 이제 서울입니다. 네. 바로 정했고요. 님들은 이제 서울이기 때문에 이제 서울 우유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어쨌든 이 영상 많은 감분 드리고 댓글도 좀 예쁘게 달아주세요. 자, 안녕! 안녕!